고승덕의 톡!
드림.
네, 오늘은 중앙대학교 청소년학과를 방문하는 고승덕의 드림토크입니다. 저는 이제 굉장히 공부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청소년 분야인데요. 사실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청소년 학과가 사실 좀 인기가 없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다음에 학교 간다 해서 이제 막 아침에 막 가고 싶고, 부모가 애들한테 역할을 잘 못한 경우는 애들이 이제 올바르게 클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좀 된 것 같은데, 요즘 청소년 문제를 조금 더 이야기해 봤으면 좋겠어요. 요즘 사회에서 왕따, 또 공부가 힘들고 또 친구들하고 관계가 좀 원만치 못해서 사실 자살하는 친구들이 좀 가끔 있다는 게 저는 정말 가슴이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학생이 좀 제대로 어떤 상담이라든가 교육을 받았더라면 그런 극단적인 행동을 취하지 않았을 텐데 좀 너무 안타까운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른들이 좀 제대로 할 일을 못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 청소년 학과에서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논의하고 그런 게 없었어요? 그게.
저희도 수업 일환으로 이런 부분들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또 핫 이슈기도 하고 정말 진짜 정말 가슴 아픈 일이잖아요. 그래서 뭐 근본적인 원인은 뭐 입시 위주의 과도한 경쟁이다, 뭐 스트레스다 이런 얘기들을 이미 옛날부터 너무 많이 해왔던 얘기들인데 저희들은 친구들이 그런 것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쓸 데가 많이 없어서 서로 상처 주고 서로 소통하는 법을 못 배워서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안타까운 부분이 왜 어디서 그 받는 수업 중에 그런 걸 봤는데 원숭이도 서열 1위가 2위 때리면 2위가 3위 때리고 이게 스트레스가 전가되는 모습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도 어떻게 보면 그런 이유에서 너무 지금 청소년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일단 첫째 그런 생각이 수업 중에 많은 얘기들이 나왔고요. 제도적으로도 아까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른들이 뭐 그런 얘기들도 있더라고요. 뭐 그 청소년들이 뭐 비행을 저지를 것 같은 청소년들을 미리 선별해서 교육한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던데 저희는 이런 낙인이나 실제로 미리 너는 그 불량 청소년이야, 너는 일탈을 하는 친구야, 이렇게 어른의 기준으로 이렇게 낙인을 하는 게 굉장히 위험하다고 보고 계속 눈높이를 맞추고 서로 소통해서 분명 근본적으로 이 친구가 지금 어려운 점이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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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해 학생이든 가해 학생이든 그걸 맞춰서 보고 하려고 하는데 사실 좀 위에서 제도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아직 너무 그 사건 중심이고 막 그 처벌 위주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아쉽게 느껴지고요.
음, 음. 사실 요즘 제가 깜짝 놀란 게 초등학생들 사이에 그게 욕설 섞인 대화를 특히 많이 한다면서요.
음, 네.
우리 재현 씨 다닐 때는 초등학교 때 뭐 그런 분위기는 없었어요?
전 5학년 때 처음 욕해서 혼났던 기억밖에 없거든요.
어,
저희는 그렇게 욕을 많이 하지 않았었어요.
어, 어,
근데 제가 요새 수학 과외를 하는데 거기 애기들, 초등학교 애기들 보면은 반이 욕이고 선생님이 앞에, 네, 선생님이 앞에 있는데 욕으로 시작해서 욕으로 끝나는 경우도, 예, 그게 되게 많더라고요.
아, 대화 중에 선생님 앞에서도, 그 발생 앞에서도, 어,
예. 자기네들이 욕을 하는지 인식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
게임을 너무 많이 하기도 하고.
게임 속에서도 뭐 욕이 많이 나와요?
네, 자기 아이템을 <laughs> 가져가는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한테 욕을 하는데 게임상에서도 제재가 있긴 하잖아요.
어, 온라인상에서 뭐 욕하는 게 있어요?
네, 욕을 하면은 원래 안녕하세요 이렇게 나와요.
<laughs> 그래요? 음,
근데 그거를 피해서라도 이렇게 욕을 표현하고 그러는데 거기에 이렇게 제재가 가해지지도 않고 거기에 부모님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음, 어, 어,
그러니까 거기서 사용했던 욕을 실제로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사실 애들이 학교에서 정말 스트레스를 받고 돌아와서 다른 데 퍼붓고 뭐 이런 건 이제 좀 제도적인 좀 문제가 있다고 보고 공부 부담을 좀 덜어줄 필요도 분명히 국가적으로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 보면은 이제 일반적으로 뭐 어떤 애들은 학원 과외해가지고 진짜 힘들게 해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뭐 대학을 가는데 예, 또 막상 그런 거 안 하고 외국의 좋은 대학교 바로 유학 가는 친구들도 꽤 있거든요.
네.
이제 물어보면은 자기는 진짜 학원도 안 다녔다. 그런 친구들도 있으니까 뭐가 좀 잘못된 거지.
네. 욕설이란 부분도 그렇지만 전 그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욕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다른 말을 쓰는 거잖아요.
음, 음,
그리고 조금 의화된, 이렇게 뭐랄까, 한번 창의적인, 어떻게 보면 이게 창의적인 활동이거든요.
그렇죠. 음,
이게 그 말을 조금 다르게 표현하고 희화하면서 표현하고 그게 약간 유머가 들어가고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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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물론 이제 되게 듣기 거북하고 저속한 말이 많아서 그게 굉장히 큰 문제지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창의적인 에너지를 쏟을 데가 없어서 그러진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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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소년 학과 졸업해가지고 뭐 이제 각자 어떤 나는 뭐 이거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방향 정해놓은 그런 것들이 있어요?
아직은 이렇게 제가 청소년학과에 지원을 하려고 하기는 하지만 제대로 이렇게 배운 것도 없고 체계적으로 그래서 아직은 예, 새내기잖아요.
음, 음, 음. 이제 한 학기 끝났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선배님들 하시는 거 보고 졸업하신 선배님들 지금 많이 많이 뵙고 있거든요.
<laughs> 음, 음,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아직은 고민 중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진로를 많이 고민하고 있었는데 원래 고등학교까지는 꿈이 앵커였어요.
음,
네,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입학하고 청소년학 배우게 되면서 되게 많이 매력을 느껴서 지금은 이제 EBS나 이런 교육방송 제작하는 게 목표거든요.
어, 음, 음,
그래서 청소년 좀 하고 제작자예요.
어, 진행자로 아니면은 제작자로? 어,
제작자로 네, 청소년 관련 그런 TV 보면은 많이 프로그램이 없잖아요. 청소년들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음, 음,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 한번 제작해보는 그런 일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아마 제 생각에는 이제 청소년 학과를 소연 씨가 다니면서 유치원이라든가 뭐 초등학교 그런 정도 뭐 이제 급에 특히 이제 초등학교 뭐 저학년 그 이제 토요일 날 방과 후 학교 그 프로그램 몇 회분만 딱 해서 한번 그 이제 꾸려서 나갈 수만 있다면은 그게 어떻게 보면은 방송국 입사 시험에서도 자기소개할 때 큰 가점을 받을 수 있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음, 음,
예. 제가 좌우명이 있는데 그 좌우명이 이제 옛날에는 포기하지 않으면 불가능은 없다 이런 이제 좌우명이 있어서 책을 한 권 썼었고 또 포기하지 않으면 불가능은 없다까지는 좋은데 이게 긍정적인 메시지는 아닌 거예요.
네.
음,
너무 힘들게 뭐 포기하냐고 딛고 일어선다까지는 좋은데, 그런데 요즘 이제 21세기 대한민국이 되다 보니까 내가 꿈을 꾸는 만큼 또 노력하는 만큼 이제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어떤 확신이 좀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드림파머스라고 하는 단체를 만들어서 청소년들 또 대학생들에게 좀 꿈을 가지고 또 꿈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러한 어떤 인생 철학을 좀 갖는 게 좋겠다 해서 이제 그렇게 해봤었는데, 의외로 오늘 아침에도 초등학교 학생들을 상대로 이제 그 어떤 그 법조인의 꿈을 가진 애들을 상대로 이제
네. 아,
음,
그 잠깐 이제 프로그램을 좀 하고 왔어요.
네.
음,
그랬는데 이제 꿈에 대해서 한번 자기가 확고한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 한번 손들어 봐라 라고 했더니 의외로 절반이 안 돼요.
음,
네.
초등학교 어린이들이. 그러니까 사실 뭐 초등학교 때 내가 뭐가 되겠다고 하는 꿈을 가져도 나중에 다 바뀌잖아요. 바뀔 확률이 크죠.
네.
뭐 연애할 때 상대방 바뀌는 거보다 <laughs> 대학교 들어갈 때와 또 결혼할 때는 많이 다르듯이 꿈이 바뀌는 건 당연하다고 보는데, 적어도 꿈을 가지고 있느냐 안 가지고 있느냐는 세상 살아가는 게 크게 차이가 나요. 그렇잖아요.
네.
꿈이 없으면은 그냥 대충대충 살아가다 보면 이제 하루하루 뒹굴뒹굴 시간 흘러가고, 꿈이 있는 사람은 그래도 아, 내가 내 꿈을 이루려면은 이를테면 뭐 무슨 체험 한번 해볼까?
음,
봉사활동 그 계통 한번 해볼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니까 대학교 생활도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뭐 세 분이 이제 자기 꿈도 있겠지만 또 청소년들 이렇게 바라볼 때 요즘 청소년들이 좀 꿈이
네.
많이 없죠.
많이 없어요.
네, 없어요.
네.
왜 그럴까요?
되게 그거는 되게 약간 불행한 일인 것 같은데 꿈을 약간 꿀 그런 여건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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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뭐 방송이나 이런 매체들을 통해서 뭐 연예인을 꿈꾸는 아이들이 50%가 넘는다는 그런 결과를 보면 뭐 아이들이 어떤 직업이 있는지 그런 걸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게 부족한 것 같고.
아, 음, 음. 그 요즘 이제 어린이들이 또 그 롤 모델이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친숙하게 됐어요.
네.
그렇죠? 롤 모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진로를 정해서 꿈을 갖는 것도 좋지만 조금 더 이제 눈에 보이는 사람 닮아가려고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게 아닌가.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뭐 변호사 되는 친구들이 또 저를 롤 모델로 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저는 이제 변호사 중에서는 좀 어떻게 보면 이제 정통 변호사는 아니죠. 저는 방송이라든가 증권이라든가 또 다양하게 또 이렇게 실험을 해가는 사람이니까.
네.
그렇지만 롤 모델 한 사람 이렇게 정해놓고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롤모델이 세종대왕이에요.
어.
좀 특이하죠?
<laughs> 네.
살아있는 사람보다도 그냥 왜 세종대왕이냐면 세종대왕이 그 임금님이잖아요.
음. 네.
근데 임금님은 뭐 부러운 게 뭐가 있어요? 그리고 누구 감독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래 한글, 아니 아래 한글이 아니라 한글. <laughs> 한글을 창제하실 때 사실 그거 눈병 나면서 참 거의 병나다시피 하면서 이제 그걸 만드신 거잖아요. 그 집현전 학자들하고.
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한글을 안 만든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그랬겠어요, 백성이?
<laughs> 그쵸.
<laughs> 예? 세종대왕한테 당신이 한글 만들어 주시오라고 주문하는 백성이 감히 있었겠어요? 없었잖아요. 그런데도 그 스스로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어떻게 하면 정말 이제 이 사람들이 이롭게 할까 생각해서 스스로 정말 그렇게 하는 걸 보면은 아, 세상을 산다는 게 수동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또 자신을 위해서 또는 남을 위해서 그렇게 스스로 이제 뭔가를 만들어가면서 살아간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걸 좀 닮고 싶어서 이제 일단 롤모델이.
음. 네. 네. 어.
우리 혁영 씨는 뭐 롤모델 이렇게 삼고 계신 게 있어요?
네. 롤모델이 제가 없었는데 이번에 생긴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세종대. <laughs> 네, 뭐. 네, 저도 그 방금 말씀이 되게 많이 와닿는 게 자발성이라는 건 청소년학을 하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단어거든요.
어, 음,
청소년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거랑 학교에서 보내서 봉사활동 점수 따와라 해서 보낸 거랑 차이가 엄청나거든요.
음,
제가 직접 봐서 느꼈을 때는.
음,
그래서 그런 자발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저도 스스로도 지금까지 살면서 하고 싶은 걸 하자라는 생각으로, 물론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부모님께 죄송한 일도 많이 <laughs> 했고, 네, 제가 해나가야 될 부분도 저도 굉장히 지금 대학생들이 다 그렇잖아요.
음, 음, 음,
막 불안하고 나가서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정말 아까 초등학생들 반이 꿈이 없다고 하지만 저 여기 대학생들 앉혀놓고 들어도 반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게 너무 안타깝지만 자발성을 갖고 저는 제가 청소년들 앞에서 제가 롤모델이 되고 싶어요.
어, 음,
그래서
음.
이 친구들,
굉장히 중요한 훌륭한 꿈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자발적으로 하는 모습을 보이고 이 친구들이 자발적으로 따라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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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종대왕이.
사실 그래도 다들 뭔가 방향과 그런 꿈이 있는 것 같아서 그래도 참 오늘 데이트하는 게 굉장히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사실 이제 처음 이게 이 프로그램을 하는 그런 자리인데 우리 중앙대 청소년학과에서 또 이렇게 훌륭한 선배님들하고 <laughs> 자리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고요. 오늘 우리 프로그램을 인터넷이라든가 통해서 보는 분들에게도 인생의 큰 꿈을 꾸고 이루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